이어지는데 왜 할 수 있어요? 하나님이 함께하니까. 하라고 했으니까. 네. 똑같은 얘기입니다. 내가 잘나서, 내가 뭐 똑똑해서, 내가 똑, 이게 아니라, 아, 하나님이 임마누엘 나와 함께하니까 그와 같이 걷다 보니까 어? 이것이 이루어졌네. 왜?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는 히브리 말은 내가 너희 중심에, 너희 가슴 중심에, 너희들 중심에 있으리라. I will be the center. And I will make you strong. And because I am that I am, the becoming one, you will become strong. And you are going to work. 일하라. 할렐루야. 이천이십오 년도 잘 마무리하시고요. 이천이십육 년도는 아, 주님 정말 이 학개서가 정말 그렇게 써 있습니까? <laughs> 여러분 한번 이거 여러분 아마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한국말 영어 다 다. 내가 아마존은 어, 영어로밖에 출판을 못하게 해요. 한국말로 출판을 그래서 어, 근데 제가 이제 깨달은 게 있어요. 앞, 앞에 쪽에 영어로 쫙 하고 뒤에 한국말 넣으면 예, 그냥 봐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이렇게 매년 출판, 제가 그래서 시집도 영어 한국말 다 출판하고 했는데 너무 감사하죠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? 그건 뭐지? 뭐 이렇게 내가 막 기도할 때 막 음성을 또 아, 그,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첫 번째 중요한 건 써 있는 말이 임합니다. <laughs> 그죠? 하나님의 말씀. 네. 저는 정말 말씀을 목숨 걸고 읽으세요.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냥 쫙 읽어나가고 일 년에 몇 권 정도는 정말 주석을 쓸 정도로 연구하면서 깊게 연구하세요. 제가 열여덟 살 때부터 요한복음 연구 시작해서 요한복음 주석 쓸 때 천이백 장의 제 personal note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주석을 쓴 게 아니라 줄인 거였어요. 천이백 장을 이백 장으로 줄인 것뿐이었어요. 창세기 천 장 노트 줄였어요. 네. 우리, 어, Romans, 로마서 천 장 쓴 거 줄였어요. 사도행전 천이백 장 쓴 거 줄였어요. 왜? 제가 왜 미쳤어요? 아니, 제가 뭐 목사니까 아니에요. 목사들 중에 그러지 않은 사람 너무 많아요. 왜? 하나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너무 심각하게 공부를 안 해요. 네. 공부해야죠. 그죠? 죽어라 읽어야죠. 네. 그 누구보다도 성경을 딱 가장 박식해야 될 거 아니에요, 우리가. 크리스찬들이. 그죠? 네. 정말 안 읽어요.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안 읽어요. 책도 안 읽고 성경도 안 읽고. 목숨 걸고 읽으세요. 공부하세요. 네. 정말 주석 하나는 써보세요. 주석 하나, 내가 평생에 주석 목사님 딱 하나 쓰고 싶어요. 뭐? 로마서 쓰세요. 여러분 인생 변합니다. 로마서 주석 쓴 사람은 절대로 이단에게 당할 수가 없어요. 다 써 있습니다.